안녕하세요, 후스토리입니다. 와, 정재영, 아니 배우 이정재, 멋있는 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찌질한 것도 잘하네. 요새 넷플릭스 오징어 게임이 굉장히 핫하죠. 저도 너무 재밌게 봤는데 보신 분들은 다들 시즌투가 나올 거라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로 시즌투가 나올 거라 생각하는데 이번 영상에선 시즌투에 대한 예상 스토리와 시즌투는 결국 이정재, 즉 기훈이 끝을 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. 먼저 시즌투 예상 스토리는 시즌원에서 떡밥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그 떡밥들을 활용하지 않을까 합니다. 아마도 프리퀄도 들어갈 거라 보는데 프론트맨 검은 가면, 그러니까 우리 병헌이 형이 왜 오일남의 수하가 됐는지에 대해 나오고 그의 동생 황준호의 생사 여부가 나올 듯한데요. 어깨에 총을 맞고 그의 시체를 보지 못했으니 아마도 살아나오지 않을까 합니다. 그리고 다시 참가하기로 한 기훈과 함께 힘을 합쳐 오일남의 뒤를 이은 가면좌 병헌이 형과 싸우리라 생각합니다. 그런데 사실 동생 황준호의 최초 목적은 형 황인호를 찾는 것이었죠. 시즌 후반 그의 정체를 보고 굉장히 놀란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시즌투에서는 형의 소재 파악, 즉 프론트맨인 것을 알게 됐으니 기훈과 함께 싸워 나가다가 마지막 순간에 형과 대립을 하게 되고 굉장히 갈등을 할 거라 생각됩니다. 그는 형이 왜 그렇게 됐는지 알고 싶어 할 것이고 다시 원래대로 돌려놓고 싶어 할 것입니다. 왜냐하면 이 사악한 게임인 오징어 게임을 없애기 위해선 형을 죽여야 하는데 한편으론 가족, 그리운 형이기 때문에 원래대로 돌아가고 싶은 혹은 돌려놓고 싶은 사람이기 때문이죠. 그렇게 갈피를 못 잡고 있다가 형을 다시 돌려놓고 싶은 마음에 오히려 기훈을 맞거나 총을 겨눌 것 같습니다. 그렇게 기훈을 제압했다 생각한 황준호는 이제 다 끝났다며 황인호를 설득하지만 그의 생각보다 황인호는 더 세뇌가 됐었던 거죠. 마치 스타워즈에서 선한 힘을 가지고 있던 아나킨 스카이워커가 어느 한 사건으로 인해 악의 제왕 다스베이더가 되고 그의 아들 루크 스카이워커가 그와 싸워 결국 그를 이기고 악의 힘에서 구원해내는 이야기라 볼 수 있겠습니다. 아마 모르긴 몰라도 황인호도 경찰이었던 만큼 경찰 내부에 대한 어떤 강한 환멸을 느꼈거나 큰 배신감을 느껴 돌아섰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여하튼 형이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버려 되돌릴 수 없다고 판단이 되자 큰 절망감에 스스로 목숨을 끊을 것 같습니다. 애초에 온 목적 자체가 사라진 만큼 허무함에 스스로 생을 마감할 것 같고요. 동요가 없을 것 같던 황인호도 동생에 대한 정만큼은 컸기에 굉장히 흔들릴 거로 보입니다. 그러다 제압했다 생각한 기훈에 의해 황인호가 죽게 되고 결국 이 잔인한 게임을 기훈이 끝내는 스토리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.
그리고 기훈이 끝을 내는 이유는 이 게임을 시작한 깐부 할배 오일남의 번호는 공공일이었죠. 이에 반해 마지막으로 들어온 기훈의 번호는 사백오십육 번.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오일남으로부터 시작한 오징어 게임은 기훈으로 끝이 난다는 걸 암시하는 걸로 생각됩니다. 기훈으로 끝이 나면서 머리를 다시 검은색으로 염색하지 않을까 하는 뇌피셜이었습니다. 오징어 게임을 정말 재밌게 본 사람으로서 상상해본 다음 시즌 예상 스토리였으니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지금까지 후스토리였고요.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
사람이 죽었다고요! 내 말 안 들려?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!